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는 길드의 장점과 단점을 좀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친구들과 옹기종기 모여서 시작했던 로스트아크지만 어느새 친구들은 대부분 로스트아크를 떠나고 혼자서 남게 된 저희는 길드라는 곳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죠. 매일 혼자 접속해서 혼자서 컨텐츠만 즐기기에는 사실 너무 삭막하거든요. 혹은 게임을 혼자 처음 시작했는데 게임이 너무 정보가 많아. 너무 어려워. 그리고 사실 찾아보기도 귀찮아. 그럴 때 찾는 곳이 길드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길드의 장점을 먼저 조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공파티처럼 눈치 주거나 타박하는 사람이 좀 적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궁금한 걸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지죠. 질문 해결하기 수월. 자, 그리고 세 번째, 길드 혈석으로 이것저것 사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가장 큰 장점이죠. 심심하지 않아요. 일단 들어가면 게임에서 길드원들이 인사해주고 반겨주고 같이 이야기하고 정보 공유도 하고 사회적 동물인 사람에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정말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단점 첫 번째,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 하이퍼 익스프레스 본인이 정말 열심히 키웠어요. 근데 뉴비분들이 오셔서 3, 4만 골로 본인이 정말 힘들게 달성한 레벨을 쉽게 달성하고 비슷한 레벨이었던 길드원은 나는 장기백을 보는데 저 친구는 1트, 2트, 3트 이렇게 하고 먼저 쭉 올라가요. 혼자서만 한다면 본인 레벨만 오롯이 신경 쓰게 되지만 사실 같이 커나가는 길드 인원이라면 내가 뒤처졌을 때 마음이 조금 아프죠. 같이 비아키스 hard, 쿠쿠 normal try 하고 싶은데 먼저 가서 try하고 난 아직도 발탄 하드에 있고 이러면 너무 슬프죠. 자, 두 번째, 검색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져요. 혼자서 로스트아크를 배워 나갔다면 인벤 혹은 유튜브, 구글링 등 각종 검색으로 이것저것 찾아보고 정보도 혼자서 많이 습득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겪는데 길드에 들어가서 질문하고 답변받고 하다 보면 어느샌가 검색 능력은 없어지고 질문 머신으로 남게 되죠. 물론 혼자서 검색해보시고 혼자서 무럭무럭 자라나는 모코고분들 많이 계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레이드 빡숙의 길에서 멀어져요. 땅렙끼리 try하는 길드팟 얼마나 될까요? 사실 선생님도 붙고 어느정도 딜도 밀어줄 수 있는 고렙분들도 같이 가게 되죠. 그럼에 따라서 정말 생try 팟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막막함, 이게 정말 때리라고 만든 보스인가 싶은 난이도들의 군단장 레이드를 조금 쉽게 접하고 쉽게 쉽게 깨 나가면서 스킵되는 패턴들도 많고 내가 딜러로서 혹은 서포터로서 얼마나 빡빡하게 스킬을 굴리고 딜해야 하고 얼마나 빡빡하게 쉴드를 넣고 힐을 굴려야 하는지를 배우는 시간이 좀 많이 줄어요. 물론 재밌으라고 하는 게임이고 스트레스 받기 싫다면 굳이 빡숙이 돼야 하나? 라는 생각도 맞아요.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 있는 방향 그리고 방법, 이런 방식으로 즐겨 나간다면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자, 단점을 조금 부각시켜서 말하긴 했는데요. 사실 로스트아크를 처음 딱 시작하시면 개인적으로는 길드를 가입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혼자 해결한 후에 가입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땅랩 try로 모르는 사람들과 3시간, 4시간 혹은 그 이상 주말 새벽까지 열심히 해서 깼을 때 그 쾌감, 여러분들과 공감하고 공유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레이드에 관해 스트레스를 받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폐를 끼칠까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런 스트레스 굳이 받지 마시고 길드 가입해서 레이드 천천히 배워 나가시고 본인이 하고 싶은 컨텐츠 하면서 본인이 즐거운 방향으로 게임을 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해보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